따랐으면 점수가 쑥쑥 독해 shadowing 시간입니다. 드디어 본문 6. 아, 기분 좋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6, 우리 간송에 대해서 글쓴이가, 아까 누구였죠? 유진이었나? 누가 글쓴이가 굉장히 감탄하는 글이 나와 있어요. 이제 아, 너무 대단한 사람이다. 어? 나를 위해서 모은 게 아니고, 그치? 자기 자신을 위해 모은 게 아니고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보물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수집을 하다니 정말 대단하다라고 감탄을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자, 끊겼습니다. <laughs> 카메라 용량 부족으로 끊겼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exhibition hall. 자, 전시장의 한 가운데 지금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ing로 우리가 시작을 했죠. 그래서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분사 구문 써보겠습니다. 분사 구문. 그래서 ing로 시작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겠습니다. 원래 문장. As I stood. 내가 섰을 때, 서면서 이런 말이에요. As I stood in the middle of 이렇게 똑같이 쓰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접속사 생략, 그 다음에 I 얘가 주어죠 지금. 얘 똑같으니까 생략, 그 stood에다가 ing 붙여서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exhibition hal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시회 홀의 가운데에 서서 surrounded by Korean art, 한국의 예술에 둘러싸여서, 자, 둘러싸여서 surrounded 하면 둘러싸인이란 뜻이죠. 둘러싸인, 둘러싸여서, 그래서 pp 둘러싸여서 I could not stop thinking 또 나왔네요. Cannot stop 뭐뭐 하지 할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아니지, 아니지. 뭐뭐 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그쵸? 뭐뭐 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한국 헷갈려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 thinking이라는 <clears throat> 동명사 왔다는 거 기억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얘는 뭐랑은 바꿔 쓰면 안 된다? To think랑은 바꿔 쓸 수 없다. 왜냐하면 to think를 쓰면 생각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 근데 여기선 생각하는 걸 멈출 수 없었다라고 돼야 되니까 thinking이 와야 맞습니다. About 간송, 간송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를 멈출 수 없었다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막 너무 감명을 받은 거야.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he was an amazing person. 그는 진짜 대단한 사람이었다. He did not collect art for his personal enjoyment. 그의 개인의 어떤 즐거움, 그치? 개인의 즐거움을 위해서 예술을 수집한 게 아니었다라고 말한 거야. He did it. 그는 했다. 자, 이때 did는 뭐겠어요? 수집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앞에 나온 collect를 받는 거야. 그래서 collected, collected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요, 우리가 대동사라고 써보겠습니다. 대동사. 그렇게 했다. collect를 했다.
뭐를 위해서 했냐? To protect Korea's cultural identity. 자, 보호하기 위해서, 뭐를 보호하기 위해서? 한국의 문화적, 그치? Identity는 정체성이죠. 정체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랬다. During the harsh Japanese colonial period. 되게 어두웠던, 그러니까 힘들었던, 이렇게 하면 되겠다. 혹독한, 그치? 혹독한, 혹독했던 일제강점기죠. 일제강점기 동안에, period는 기간이니까, 기간 동안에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collect를 했다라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after Korea regained, regained는 다시 되찾다, 다시 얻다라는 뜻이죠. 다시 얻다. Its independence, 독립이지, 독립. 독립을 다시 획득한 후에 he stopped collecting art. 자, 얘도 stop 뒤에 뭐 나왔어요? 우리 ing 동명사 나왔죠? 동명사 나왔어요. 그래서 뭐 하는 걸 멈췄대? 예술 작품을 수집하는 걸 멈췄다라고 나온 거예요. As he knew it. 자, as는 여기서 뭐뭐 했기 때문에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뭐뭐 했기 때문에. 뭐 했기 때문에? He knew. 그는 알았어요. It would safely remain in Korea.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접속사 that. 뭐를 알았냐면 이 예술 작품이 would safely remain, 안전하게 남아있을 거라는 걸 안 거예요. In Korea, 한국 안에서. 그래서 during our country's worst time. 자, during은 우리 전치사죠. 전치사로 뭐뭐 동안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동안에. Our country's, 우리 국가의 worst time, 가장 심했던 시기, 가장 힘들었던 시기겠죠. 가장 힘든 시기 동안에 a single man, 한 명의 남자, 그치? 한 남자가 was able to defend, 뭐 할 수 있었던 거야? defend 하면 지키다 라는 뜻이에요. 방어하다, 방어하다. 지키다, 지킬 수 있었다. 지킬 수 있었다. Korea's national spirit. 한국의 어떤 정신, 혼을, 그치? 민족 혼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민족 혼이라고 써볼게요. 그리고 pride, 자긍심, 그치? 자부심, 자긍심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thanks to him, 그 덕분에 we are still able to, 우리는 여전히 뭐 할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다죠? 뭐 할 수 있다? Experience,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경험 할 수 있습니다. An essential part. Essential이라는 건 중요한 이라는 뜻이에요. 중요한, 필수적인, 중요한 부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Of Korean culture. 자, 한국 문화죠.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오늘날에도 우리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다 이것이 누구 때문이다? 간송 덕분입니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지금 감탄을 하고 있는 거야. 어떻게 어? 한 명이서 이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지? 하면서 감탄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간송 museum에 대해서 지금 설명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unded in 1938년. 1938년에 founded 했다는 거는 설립되어진이야. 설립되어진. 설립되어져서 간송 Art Museum은요. 그럼 처음부터 얘는 지금 PP가 나온 거잖아. 그래서 여기 간송 Art Museum 얘가 주어거든요. 얘를 지금 부연 설명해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938년도에 설립된 그런 간송 museum은요. Was Korea's first private museum이었대요. 첫 번째 사립 미술관이었던 거야. 그래서 한국의 첫 번째 사립, private 하면은 사립이거든요. 사립, museum 하면은 뭐지? 아, 미술관, 그치? 미술관이었습니다. 그래서 when 간송 built it, 간송이 그것을 지었을 때 이거는 뭐겠어요? private museum, 이 박물관 얘기, 미술관 얘기하는 거겠죠? 이 미술관을 지었을 때 he named it. 자, 이름을 붙이다예요. name은 이름 짓다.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면 뭐냐 이거 보화각, 그치? 아, 보화각. 보화각. 읽기 힘들어요. 보화각이에요. 그치? 보화각이라고 지었대요. He used the building. 그 건물을요, 사용했어요. 뭐로서 사용했냐면, 뭐뭐로서. 뭐로서 사용했냐면, a place, 장소로서. 근데 어떤 장소? To store. Store는 보관하다라는 뜻이죠. All of the important cultural items. 자, 문화적인 아이템들, 문화적인 물품들, 중요한 문화적 물품들을 보관하는 그런 장소로 쓰였대요. 근데 어떤 물품들이냐? He had collected over the years. 자, 몇 해에 걸쳐서, 수해에 걸쳐서 그가 수집한 그런 미술품들인 거죠. 그쵸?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시제예요. 우리 시제. 자, 봐봐. He used. 지금 기준 시점이 언제예요? 과거예요, 과거. 그가 사용을 한 거야. 그치? 사용했다. 자, 그러면 생각해봐. 지금 과거야, 과거. 과거에 이 빌딩을 사용했대. 사용함. 근데 자, 그가 이 작품들을, cultural item을 수집한 거는 이 빌딩을 짓기 전에 수집을 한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시제가 과거 완료가 돼야겠죠? 그래서 had collected라는 지금 과거 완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과거 완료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과거 완료가 나왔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생략된 거 있죠? 얘랑 얘 사이엔 뭐가 생략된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지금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목관대 생략. 자, that.
생략. 선생님, which는 안 되나요? which도 되죠. 다 상관없어요. 그 간송은요, died in 1962년, 1962년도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보화각은요, was renamed, 다시 이름이 붙여졌죠. 자, 보화각이 지가 이름 지은 게 아니고 이름이 지어진 거니까 우리 여기 수동태 쓰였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름이 붙여졌어요. 뭐라고? The 간송 Art Museum이라고. 그치? 간송 Museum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게 언제? 1966년도였다라는 거죠. So it now holds about 5,000 items. 이제 5,000개 정도의 예술품이 있대요. 뭐를 포함해서? 자, including은 뭐뭐를 포함하여, 포함하여 라는 뜻이에요. 아, 너무, 선생님 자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내가 솔직히 이거를 찍으면, 여러분이 마이크를 대고 또 찍으면 이게 목소리가 또박또박하지 않게 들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연습을 많이 하고 있는데, 처음보다는 많이 나아졌거든? 근데 아직도 어쩔 때 보면은 너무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목소리가 셀 때가 있더라고. 그러면 이제 선생님한테 <laughs> 이제 들어오지. "선생님, 뭐 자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들어오는데 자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깨어 있어요. 오늘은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1시 반밖에 되지 않았다고. 그래서 뭐뭐를 포함하여, 포함하여 라는 뜻이에요. 포함하여. 뭐를 포함하고 있냐면 12개의 Korean National Treasures, 국보. 와, 대단하다, 이 사람. 12개의 국보를 포함해서, 이 사람이 다 한 거 아니야? 그치? 이 사람이 다 모았네. 어? 12개의 국보를 포함해서 약 5천 점의 물품을 지금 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아주 수고 많았고요. 지금 여기까지 살펴본 글 중에 우리가 분사구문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분사로 시작하는 애들이 많이 나왔어. 첫 번째 standing, 그치? 그 다음에 surrounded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자, 나의 입장에서 봐야 되거든. 나의 입장에서 내가 서 있는 거니까 우리 ing, 얘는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ing. 근데 얘는 봐봐요. 내가 둘러싸고 있는 게 아니고 둘러싸여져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pp를 썼다. 그래서 여기에 뭐가 오면 안 돼요? surrounding이 오면 안 돼요. 그치? 그 다음에 또 여기. 자, 얘도 마찬가지죠. 간송 Art Museum은 설립을 지가 한 게 아니고 설립 당한 거니까 우리 PP가 왔죠. 그래서 얘도 수동의 의미를 지니는 PP가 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애들 뭐 과거 완료가 왔다 정도, 그리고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 쓰인 거랑 뭐 대동사 쓰인 거랑 이런 거 잘 살펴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제는요, 되게 존경심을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글쓴이의 이름이 뭐였지? 까먹었어. 유라였나? 유진이었나? 그 글쓴이의, 그치? 감탄입니다. 자, 글쓴이의 감탄이에요. 감탄. 감탄은 뭐 존경, 그치? 감탄과 존경. 그래서 존경은 영어로 뭐예요? Respect지, respect. Respect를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뭐에 대한 respect야? 간송의, 그치? 간송의 우리 미술, 우리 한국 미술, 한국 간송의 한국 미술품, 예술품, 그치? 예술품, 보호에 대한 우리 글쓴이의 감탄과 존경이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둬야 하는 우리 주제문이 있다면 이런 거. 자, protect, to protect, 뭐를 보호하기 위해서? Korea's cultural identity, 문화적 정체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랬고, 그 다음에 방어했죠. 뭐를 방어했어요? Korea's national spirit, 민족의 혼과 그리고 자부심을, 그치? And pride, 자부심을, 자긍심을 보호했다라는 거. 그치? 그래서 이 부분은 꼭 키워드니까 문화적 정체성, 그리고 한국의 뭐 민족 혼과 자부심을 지켰다, 이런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우리 본문 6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영어 1 능률 김 내신 대비 4과 독해 shadowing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